전국의 듀얼리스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로치 채널의 유희왕 개봉 영상입니다. 이번에 개봉해볼 팩은 바로 악몽의 미궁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보는 어둠의 유희가 그려진 팩이네요. 듀얼 몬스터즈 때 보던 팩이니까 이게 얼마만인지. 네, 악몽의 미궁에는 전부 백삼 종의 카드가 수록되며 메인에 그려진 재물봉인 가면이라든지 다크네크로피어, 그리고 위저보드, 경류장, 마도사의 힘, 단결의 힘 울트라 레어랑 무한의 패라든가 쌍둥이 자매 엘프 시크릿 레어, 그리고 혹성의 마지막 전사 울트라 레어가 수록되어 있습니다. 다른 카드들의 경우는 재록되거나 해서 지금은 쉽게 구할 수 있는 카드들도 있지만 혹성의 마지막 전사의 경우에는 비기너즈 팩 이와 이 팩에서밖에 구할 수 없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혹성의 마지막 전사 울트라 레어가 나왔으면 하네요. 그럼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환권은 네, 경류장 시크네요. 네, 이렇게 마흔 팩이 들어있습니다. 그럼 개봉! 먼저 첫 번째 팩. 아, 정말 옛 생각나네요. 참 많이 뜯었었는데. 휴머노이드 슬라임, 선택받은 자, 슬라임 증식로, 화염의 여암살자, 물의 정령 아쿠에리어가 나왔습니다. 두 번째 팩입니다. 랜드스타의 검사, 바이러스 블랙더스트, 죽은 자의 생환, 크림슨 여수호병, 화염의 정령 이프리트가 나왔습니다. 다음, 가면주술사 커스드 규라, 암흑의 문, 흉폭화 가면, 크림슨 여수호병, 물의 정령 아쿠에리어가 나왔습니다. 듣다 보니까 듀얼링크스 생각도 나네요. 흉폭화 가면도 그렇고. 가제트 소이저, 현혹의 두루마리, 어? 뒤집혀 있네요. 뭘까요? 이따 보겠습니다. 바람의 정령 가루다, 힘의 집약이 나왔습니다. 뒤집힌 카드는 바로 융합 해제 슈퍼레어였습니다. <laughs> 어, 이것도 여기서 나왔었죠. 조금 어이가 없네요. <laughs> 가제트 소이저, 죽은 자를 위한 곡물, 여사신 누비아, 아마조네스 명사수, 화염의 정령 이프리트가 나왔습니다. 다음, 춤추는 요정, 웜드레이크, 네, 뒤집힌 카드입니다. 바이러스 블랙더스트, 무차별 파괴가 나왔습니다. 과연 이번 카드는 영멸술사 카이쿠 슈퍼레어입니다. 뭐 카이쿠 슈퍼레어도 여기서 나왔었죠. 다음, 화염의 마녀, 멜키드 사면수, 네, 또 뒤집힌 카드네요. 저주인형, 몬스터 박스가 나왔습니다. 이번에 뒤집힌 카드는 혼을 먹는 바즈가 나왔습니다. 네, 뒷면 카드 슈퍼 레어가 나온 건 좋은데 살짝 김이 좀 빠지네요. 샤인 어비스, 현혹의 두루마리, 인어괴물 피셔 비스트, 배신의 여기사, 사령백작이 나왔습니다. 다음, 화염의 여암세자, 랜드스타일 검사, 네, 뒤집힌 카드입니다. 영혼소멸, 회오리 해류벽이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침묵의 사악령 슈퍼 레어가 나왔습니다. 일단 슈퍼 레어 네 장 나왔네요. 그 다음 팩, 플라잉 피쉬, 번개검, 폴터가이스트, 레이디 펜서, 지박령이 나왔습니다. 픽시 가디언, 가면술사 커스규라, 번개검, 화염의 정령 이프리트, 사령의 소굴이 나왔습니다. 춤추는 요정, 가, 가제트 솔저, 바이러스 블랙더스트, 사령백작, 힘의 집약이 나왔습니다. 웜드레이크, 바이러스 블랙더스트, 죽음의, 메, 죽음의 메시지 L, 히스테릭 천사, 마력흡수 구체가 나왔습니다. 화염의 마녀, 샤인 어비스, 저주인형, 지박령, 무차별 파괴가 나왔습니다. 화염의 여암세자, 플라잉 피쉬, 영혼소멸, 마력흡수 구체, 몬스터 박스가 나왔습니다. 물자 조달원, 네, 뒤집힌 카드입니다. 번개검, 힘의 집약, 가제트 솔저가 나왔습니다. 이번 카드는 히히카드, 오! 쌍둥이 자매 엘프 시크릿 레어가 나왔습니다. <laughs> 어, 정말 희귀 카드네요. 와, 엘오엔케이알 제로제로제로. 와, 어, 이건 솔직히 예상 못했는데. <laughs> 그래 좀 기쁘네요, 솔직히. 이렇게 된 거, 네. 크림슨 여수호병, 웜드레이크, 용혼의 힘, 물자 조달원, 회오리 해류벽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된 거 목표로 했던 혹성의 마지막 전사도 나오면 좋겠네요. 다음 팩. 아마조, 아마조네스의 명사수, 휴머노이드 슬라임, 기적의 발굴, 다크 히어로 존바이어, 수호령의 부적이 나왔습니다.
멜키드 사면수, 저주인형, 죽음의 메시지 A, 프린세스 이너, 물자조다런이 나왔습니다. 배신의 여기사, 랜드스타의 검사, 기적의 발굴, 환영의 요정, 성녀 잔느가 나왔습니다. 이것도 수록카드가 백삼 종이나 되다 보니까 좀 많네요. 랜드스타의 검사, 영혼소멸, 죽음의 메시지 N, 픽시 가디언, 다크 히어로 존바이어가 나왔습니다. 레이디 펜서, 가면주사 커스드규라, 암흑의 문, 바람의 정령 가루다, 도굴꾼의 보복이 나왔습니다. 목 없는 기사, 영혼의 힘, 무한의 패, 춤추는 요정, 환영의 요정이 나왔습니다. 다음 히스테릭 천사, 가이스트 솔저, 죽은 자를 위한 곡물, 암살의 정령 타이탄, 번개뱀장어가 나왔습니다. 프린세스 이너, 샤인 어비스, 현혹의 두루마리, 물의 정령 아쿠에리어, 원령의 습지대가 나왔습니다. 악몽의 망령, 기적의 발굴, 슬라임 증식로, 화염의 마녀, 바람의 정령 가루다가 나왔습니다. 픽시 가디언, 플라잉 피시, 번개검, 화염의 정령 이프리트, 디펜드 슬라임이 나왔습니다. 다음 시크 나온 다음부터 소식이 없네요. 그림의 숨은 자, 기적의 발굴, 죽은 자의 생환, 화염의 여암살자, 암살의 정령 타이탄이 나왔습니다. 춤추는 요정, 웜드레이크, 바이러스 블랙더스트, 사령백작, 번개뱀장어가 나왔습니다. 거기까지 울트라레어는 한 장도 안 나왔네요. 뭐가 나오려나? 가면주사 커스규라, 암흑의 문, 흉폭화 가면, 크림슨 여수병, 물의 정령 아쿠에리어가 나왔습니다. 화염의 마녀, 멜키드 사면수, 저주인형, 지방령, 사령의 소굴이 나왔습니다. 화염의 여암살자, 랜드스타일 검사, 영혼소멸, 마력흡수구체, 약체와 가면이 나왔습니다.
가제스 솔저, 죽은 자를 위한 곡물, 여사신 누비아, 아마조네스 명사수, 화염의 정령 이프리트가 나왔습니다. 크림슨 여수호병, 목없는 기사, 영혼의 힘, 물자 조달원, 성녀 잔느가 나왔습니다. 샤인 어비스, 현혹의 두루마리, 인어괴물 피셔비스트, 배신의 여기사, 사령백작이 나왔습니다. 플라잉 피쉬, 번개검, 폴터가이스트, 레이디 펜서, 지박령이 나왔습니다. 아마조네스의 명사수, 악몽의 망령, 기적의 발굴, 다크히어로 존바이어, 휴머노이드 웜드레이크가 나왔습니다. 네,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원래가 나올 때가 됐는데 안 나오고 있습니다. 배신의 여기사, 그림의 숨은 자, 기적의 발굴, 환영의 요정, 벌거벗은 임금님이 나왔습니다. 앞으로 두 팩, 레이디 펜서, 가면술사 커스듀라, 네, 뒷면 카드, 현혹의 두루마리, 벌거벗은 임금님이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이게 울트라레어인데 과연 뭐가 나올까요? 네, 경류장 울트라레어가 나왔습니다. <laughs> 어, 경류 울레가 나왔네요. 네, 그럼 마지막 팩입니다. 여기서는 마지막은 과연? 네, 신성한 혼, 가제트 솔저, 뒷면 카드, 번개검, 무차별 파괴가 나왔습니다. 네, 마지막 뒷면 카드. 여기서는 과연? 네, 위저보드 울트라레어가 나왔습니다. <laughs> 네, 아쉽게도 네, 목표했던 혹성의 마지막 전사는 나오지 못했지만 그래도 의외로 네, 쌍둥이 자매 엘프 시크릿 레어가 나와서 만족합니다. 예전 구하고 싶었는데 못 구했던 카드인데 이제서야 시크를 구하게 됐네요. S급으로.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